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카이스랑 자, 오늘은 리트님과 함께 픽셀건을 한번 같이 만나서 해볼 건데요.
리트입니다.
자, 협동 서바이벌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이거 여러분들한테 버그판 이거 까는 법을 알려주셨죠? 아, 알려드렸죠, 제가요. 네, 이거 네, 알려주셨죠? 네, 제가요, 이거 버그라는 걸 조금 쓸 겁니다. 조금 쓸 거예요. 조금 쓸 거예요, 조금. 네, 조금 쓸 거예요. 완전 이거 리트님이 불리하죠? 네, 엄청나게 불리합니다.
네, 제가 엄청 불리합니다.
불리한. 네, 그래서 협동 서바이벌 죽음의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죽음의 게임. 일단 제가 방 만들게요.
네.
죽음의 게임 방 만들게요.
네.
렌스님 오세요.
네.
네, 네, 네. <laughs> 여기에 유일한 고전압 두월 우지 기관 단총이 있는데, 와, 이 총 제가 살 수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친구들 동생 있으면 같이 이거 픽셀건이랑 픽셀건을 같이 만나서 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리트님 왜 이렇게 안 와요?
안 떠요, 지금.
그래요? 제가 버그를 다섯 명의 적을 죽임. 지금은 협동 서바이벌을 가지고 나중에 깃발 잡기 이런 거 많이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요즘에 이거 픽셀건을 많이 할 겁니다. 마크는 뭐 한 번 갔습니다, 저희한테.
자, 네, 부적절한 LUL이라고 뜨는데요.
아, 이거 좀 기다려주세요.
네.
자, 일단 정지를 이렇게 해서, 아, 리트님께서요 레벨이 너무, 너무 높으셔가지고 저 혼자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리트님 레벨을 왜 이렇게 많이 높이셨어요? 아, 너무 제가 1등하는 모습을 지금 네, 하겠습니다. 방을 넣어서 저의 친구가 하고 오, 제가 꿀자리, 꿀자리, 꿀자리입니다. 저만의 꿀자리. 아, 불 붙었어. 목소리가 안 들리는데 다시 큰 소리로 한번 얘기해주세요.
네, 카이스님 저의 비밀장소
저 있어요? 저도 비밀 장소가 많거든요. 저를 무시하지 마세요. 먼저 지르고 어떻게? 죄송합니다. 배터리가 좀 없네요. 지금 0.9초 만이에요. 클라스. 이게 바로 저의 카이스의 바로 클래스입니다. 제 클래스는 처음 들어보는데요. 혼자 아, 죽었다. 아, 네. 아, 잠깐만. 아, 왜 다 장전이야. 이게 다 장전이야. 이거 버거판이어서, 이거 신규, 이거, 책이 나오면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안 보고 있어요. 자, 이렇게 이것만.
됐다. 자, 승리했고요. 네, 손도 많이 쳤습니다. 흑종 서바이벌 이렇게 해서 많이 많은 경험치와 많은 동전을 얻게 되었는데요. 네, 다음에도 역시 픽셀건을 많이 한 판 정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카이스의 유튜브였습니다.
루트 유튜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루트 유튜버에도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